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되죠. 중국에서는 추석, 그러니까 중추절에 월병이라는 전통 과자를 먹는다는데요. 이 월병이 뇌물로 변질되면서 여러 가지 해프닝이 빚어진답니다. 베이징 연결해보죠. 김선경 특파원 안녕하세요.
네, 베이징입니다.
월병이 어떤 거예요?
우리가 추석에 먹는 송편과 비교하면 좋은데 모양이나 내용물은 전혀 다르지만 그 의미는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이 월병은 역사적으로 보면 중국에서 이 당나라 때 처음 등장했다고 하고요.
예.
송나라 때 궁궐에서 유행하다가 이 명나라 때부터 민간에서도 이 만들어 먹는 게 유행하기 시작했다고 하는 이 전통 음식입니다.
예.
아마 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모습은 둥근 모습입니다. 납작한 원통 모양으로 둥근 모습인데 이 달을 상징하는 것이라고도 하고 화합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이 중국인들은 월병에 깃든 이 둥근 화합의 의미를 나누기 위해서 추석 중추절이면 월병을 나눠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서 뇌물이 되는 거예요?
네, 이 중국 경제가 발전하고 급속히 사회가 변화되면서 이 월병의 당초 의미가 이게 달라지기 시작하는데 가장 먼저 이 월병 가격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예.
예, 당초의 월병은 중국 돈으로 몇십 위안 정도, 가장 비싼 것이 500위안, 우리 돈 8, 9만 원 정도였는데 2000년대 들어서면서 이 1000위안이 넘는 월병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 이후에 최근에는 걷잡을 수 없이 고가의 제품들이 나오는데요.
어허.
수천 위안, 심지어 수만 위안짜리, 우리 돈으로 치면 몇백만 원이죠. 이런 수만 위안짜리 월병 세트까지 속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예.
이 손바닥만한 월병 하나 가격이 3,000위안, 우리 돈으로 50만 원 정도 하면서 이 금보다 비싸다 하는 이런 지적이 나오기도 했고요.
음.
또 그 지적에 맞추려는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금가루를 입힌 금월병이 나와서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허허. 그런 비싼 월병들을 진짜로 먹어요, 그러면?
네, 이 추석 때 월병 선물을 주고받는 것이 말씀드린 대로 이 풍습인데 이런 풍습을 이용해서 이 뇌물을 주는 사람들 때문에 이 월병이 본격적으로 뇌물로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예.
이 월병 그 상자 속에 고가의 휴대폰이나 포도주를 같이 넣어서 이 뇌물로 주기도 했고요.
아.
또 우리나라 같이 우리나라의 그 사과 박스 같이 현금을 담아서 월병 대신 현금을 담아 주기도 했습니다.
예.
또 이런 직접적인 뇌물은 적발될 위험이 있다 보니까 이를 피하기 위한 방편으로 이 값비싼 월병을 이용하기 시작했는데 이 비싼 월병을 먹는 것이 아니라 그 매장에서 다시 돈으로 환전해서 돈을 챙기는 이런 경우도 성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요. 예.
예, 또 실물 월병을 선물하는 대신에 고가의 월병 상품권을 선물하고 이 상품권을 다시 현금화하는 이런 경우도 많았습니다.
예.
예, 유명의 월병의 경우에 상품권이 환정되어 있다 보니까 상품권 암표상까지 생겨나고 이 암표상들은 중추절 대목에 큰 돈을 챙기기도 했습니다.
음.
또 이 각 기관과 회사들은 공금으로 이 월병을 대거 구입해서 이 선물로 돌렸는데 거액의 공금이 이른바 월병 세탁을 거쳐서 낭비되거나 뇌물로 뿌려진 일이 만연한 것입니다.
네. 시진핑 주석이 지금 강력한 반부패 활동 벌이고 있잖아요. 지금 월병도 그러면 타격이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 시진핑 지도부가 들어서고 반부패 바람이 불면서 이 뇌물성 월병은 이제 자취를 감추고 있습니다. 사정작업을 총괄하고 있는 공산당의 중앙기율검사위원회는 이번 중추절을 앞두고 뇌물월병 신고센터까지 개설했습니다.
예.
예, 당연히 이제 월병으로 뇌물을 줄 수도 받을 수도 없게 됐는데 문제는 이 월병의 고유 의미까지 같이 사라질까 걱정하는 지경이 된 것입니다. 중추절이 지금 코앞인데 진짜 월병을 찾는 사람들의 발길도 크게 줄었다는 게 중국 상가에서 들리는 목소리들입니다.
예. 그런데 이 월병만 단속한다고 해서 진짜 뇌물이 다 없어질까요?
예, 중국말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상유 정책, 하유 대책. 이 중국어로 하면 상유 정처, 시하유 뚜이처 이렇게 발음하는데 이것을 해석하자면 위에서 정책을 내놓으면 아래에서는 빠져나갈 대책을 세운다 이런 것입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당국의 이 반부패 활동 강화에 맞춰서 공직사회의 명절 선물 수수 관행도 갈수록 은밀해지고 있습니다. 예, 공직자들이 사정당국의 감시를 피해서 상대방을 직접 만나 현물을 받던 시대에는 이미 끝났다 이렇게 중국 언론 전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는 선물 교환권이나 선물 배송권 또 선물 카드 이런 형태로 명절 선물을 받아 챙기고 있습니다.
하하.
예, 전자상거래하고 상품 배송 시스템이 이렇게 발전한 것도 이런 뇌물이 가능하게 했는데 인터넷에서 선물 교환권에 기재된 숫자 그리고 본인 주소나 연락처를 입력하면 바로 선물을 배송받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예. 네.
선물을 주고받는 사람이 직접 접촉할 필요가 없어졌죠.
그렇군요.
예, 상황이 이렇게 되면서 기율위원회는 인터넷과 모바일을 통한 금품 수수 행위도 앞으로 철저히 단속하겠다 이렇게 경고하고 나서기도 했습니다.
아무리 단속을 해도 참 근절은 쉽지 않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단속이 강력하게 진행되는 건 사실입니다. 올 들어서 처벌된 이 공산당원은 지난 7월 말까지만 해도 무려 6만 8천 명 정도 이렇게 되는 것으로 집계되고 있거든요.
예, 예.
적지 않은 숫자인데 물론 이제 분위기는 그래서 위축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부패 척결이 쉽지 않은 것은 어느 사회나 마찬가지일 텐데 특히 중국은 이 개혁 개방 이후 30년간 쌓여온 적폐가 더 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단속이 심해지고 뇌물을 쉽게 받지 못하다 보니까 믿을 만한 사람에게만 뇌물을 받는 더 폐쇄적인 구조가 고착되고 있는 게 중국의 현실입니다. 광둥성의 선전시의 한 국유지역 관계자는 자신이 이제 그동안 관리해온 정부 유관기관과 거래처 간부 20여 명의 선물을 보냈는데 선물을 거절한 사람은 이 거래 기간이 짧아서 자신들을 믿지 못하는 단 한 명뿐이었다 이렇게 웃지 못할 일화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네. 아하.
예, 또 선물을 집에서 받지 않고 간첩 접선하듯이 시간 장소를 정해서 택시로 이동하면서 이제 수수하는 경우도 많고요.
예, 예.
예, 선물을 주고받는 시점을 아예 명절을 피해서 단속도 피하는 이런 풍속도도 생겨나고 있다는 중국 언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네, 참 우리도 과거에 참 엄청난 부패가 있었죠.
예,
중국 앞으로의 그 과제 어떻게 극복할지 참 주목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큰 과제라 할 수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베이징의 김선경 특파원이었어요.